자, 일단 그거 아셔야 돼요. 마찬가지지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가 팔 스윙을 고칠 거다 그러면 하체를 포기하세요. 이게 지금 이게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체까지 모든 걸 다 연결하면 얘도 안 고쳐져요.
아.
상체를 하기 위해서는 하체를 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공을 던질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던져보실게요. 자, 던지지 말고 다리 이렇게 벌려놓을게요.
여기서요?
벌려놓고서 팔을 그냥 요렇게 놔볼게요.
네.
예, 어차피 톰톰님은 이 팔을 접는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요렇게 둘게요.
네.
요렇게 두는데 여기서 자, 하나 이렇게 봐.
하나.
오케이, 다시. 그 다음 펴. 오케이, 다시. 자, 보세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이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예, 중심 이동도 쓸 필요 없어요. 봐봐요. 하나, 둘, 셋에 앞으로 던지는 거예요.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모션 한 번 더.
네. 하나, 둘.
그렇지. 어. <laughs> 감독님 맞을 뻔했어.
맞아요? 죄송합니다, 감독님.
<laughs> 해보세요.
감독님 저 쳐다봐.
다시.
네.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런 느낌. 다시.
하나,
하나, 둘. 어. 그러니까 급해. 자, 하나 둘은 빠를 수 있어. 하나, 둘, 셋이야. 하나, 둘, 셋. 이렇게 던지면 안 돼요.
셋. 하나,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런 느낌. 오케이, 됐어.
주둥이 어떻게 할 거야?
자, 요런 회전의 느낌. 이 팔 여기를 집중해야 돼요.
머리랑 떨어져 있네 딱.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멈춰서 그런 건데 들어오자마자 바로 회전이 돼야 돼. 자, 일단은 요렇게 던짐으로써 이 팔 릴리즈 포인트 자체는 당연히 얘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아, 이게 안 떨어지고.
예. 이게 팔이 벌어진 상태에서 공을 던지면 어깨에 무리가 많이 와요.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셋.
오케이, 그런 느낌. 좋았어. 톰톰님 박자, 톰톰님 박자를 잘 맞춰야 돼요. 하나, 둘, 회전하면서 셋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네. 하나, 둘.
그렇지. 좋아. 한 번 더. 근데 지금 자, 하나, 둘, 셋, 넷이 돼버려요. 끊겨요. 셋이 끊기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여기서 격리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죠?
하나, 둘, 격리. 오케이, good. 좋아. 하나만 더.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맞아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오? 그치, 이거 좀 세게 한번 제가 해볼까요?
네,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둘, 아,
아니 뒤에 효과음 안 넣으면 안 되겠냐?
그게 그게 안 터지네. 그렇지가 안 터지니까 좀 그렇네. 다시 한번.
아니 네가 잘했다는데 그 효과음 넣지 말라고 마지막에.
아니, 제가 지금 여기서 강하게 공을 던졌는데 왜 리액션을 안 한 이유가 뭐냐면요. 첫 번째, 강한 공을 던질 때 세게 던져서 안 한 거예요. 강한 공을 던질 때 이 공을, 공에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공의 회전수가 중요하다고. 아. 공은 세게 던졌는데 공의 회전수는 나한테 포크볼처럼 보여. 그럼 공이 안 빨라요. 그래서 안 한 거예요. 만약에 그 회전이 좋았으면 제가 오! 했겠죠. 다시. 그러면은 어쨌든 진짜 강한 공 던지기 위해서 뭐 다리를 올리고 뭐 하고 보다 캐치볼, 이런 캐치볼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오케이, good! 좋아. 회전수는 많아졌는데 싱커 회전이 와버려요. 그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럼 좀, 좀 회전을 넣어서.
예, 회전을 정확히 돌아야 돼요. 하나, 둘. 그렇지! 이 회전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회전을 주기 위해서 절대 공을 세게 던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이게 좋은 거야.
오.
이게. 하나만 더. 공을 무조건 일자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좀 잘 보세요. 자, 지금 톰톰님의 회전이 어떻게 오냐면 공이 이렇게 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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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king fastball 그냥 하면 안 될까요?
예, 이렇게 공이 온다고. 제가 이 회전을 똑바로 던져볼게요. 한번 느낌만 보세요. 제 카메라 안 잡히니까. 그래야 공이 똑바로 간다고.
어.
이게 기본이에요.
아, 그래요?
일단 허리 폼?
그 왜 저는 약간 이렇게 휘죠?
음.
왜, 왜 회전이
팔이 낮아서 뒤에 던져서 그게 가장 커요.
팔이 낮아서.
예, 그러니까 팔이 낮고 뒤에 던져도 공의 회전수가 많아서 그 공의 회전대로 옆으로 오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팔 위치가 틀리기 때문에 공이 엉뚱한 데로 날아가는 거야. 정확한 캐치볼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밖에 나가서도. 그러면 송구가 안 돼. 컨트롤이 안 돼. 송구도 안 돼.
그러니까 송구가 안 되는 다 잘했어요.
예. 그러니까 캐치볼 하는 걸 되게 중요시 여기셔야 돼요. 자, 두 개만 더 던져보실게요. 하나, 둘, 오, 나이스다. 근데 회전이 안 좋았어요. 하나, 둘, 오, 나이스 슬라이더. <laughs> 나이스 슬라이더. 하나, 둘, 오, 지금, 야, 이게 또 있어요. 이게 저도 레슨하면서 느끼는 건데, 대부분의 슬라이더를 공을 던지시는 분들이 이쪽 가운데 공을 던질 때 슬라이더가 많이 오고요. 하이볼이나 이쪽 공이 왔을 때 회전이 똑바로 와요.
아, 그래요?
그게 뭐냐면 이 릴리즈 포인트라는 걸 갖고 와서 여기서 공을 던질 때 이 앞에서 공을 정확히 던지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여기 던지면 이 힘이 세니까 자꾸 슬라이더가 먹고, 여기는 이게 편하니까 여기 던지면은 공이 이쪽으로 가거든요. 톰톰님 왼쪽으로. 그러니까 이 회전이 똑바로 와. 여기 올 때 회전이 똑바로 와야 돼요. 다시 손목을 반대로 비튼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이렇게 되면 회전이 똑바로 와요. 지금 완전 똑바로 왔어요.
진짜요?
예, 저는 거짓말 안 해요. 저 왜 그러냐면요, 이 공 회전에 되게 민감해요. 여기서 투수 레슨 받으러 오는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이런 공 던지는 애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부터 가요. 그래서 애들이 안 받아요, 레슨을. 자기들 딴에는 자기는 중고등학교 투수인데 이런 거 해야 되라고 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지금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내 느낌은 이거지만 공이 이렇게 왔을 때 내 느낌을 이렇게 살리면 이렇게 진짜 쓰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예, 반대로 할 줄 알아야 돼요. 다시. 하나, 둘. 자, 지금은 싱커로 먹었어요. 다시 이쪽으로 왔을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하나, 여기 보시고, 한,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지금 봐봐. 계속 싱커지. 그거 여기 왔을 때 가능하다는 거. 진짜 이렇게 썼는데 이쪽으로 와버리면 싱커로 가요. 하나만 더. 나이스 볼. 지금 좋아. 하나 더. 근데 저한테 가슴으로 와야 끝나요. 어, 지금 싱커 다시. 어, 지금 좋은 볼. 지금 세게 안 던져도 나한테 공의 힘이 느껴지는 캐치볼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이렇게 해야 돼요?
노답야구.
오. 다시.
일부러 더, 더 초보 티 내려고, 씨.
<laughs> 내가 웃는 게 뭔데?
오케이, 괜찮아. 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그렇지. Good. 뒷다리 나오면 안 된다니까. 다시.
어떻게 그 나오면 안 된다는 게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지?
자, 여, 여기 있으라고, 여기.
아,
예. 그렇지. Good. 오케이. 좋아.
아, 다
뒷다리 안 나오게. 뒷다리 안 나오게. 그리고 일단은 뭐 마찬가지지만 이 스로잉 부분이 이건 동일해요. 조금 던질 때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손이 자꾸 내 뒤통수. 어, 그거를 그거는 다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해보세요.
되게.
오! <laughs>
야, 감독님 지금 화났잖아, 지금.
공이 손에 아니 아니 아니.
감독님 하나 이쪽에서 찍어봐. 이렇게. 오케이. 다시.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아!
야, 무릎에 던져, 마 무릎에, 이 새끼야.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Good.
진짜 무릎에 던졌어.
자, 감독님. 자, 킵. 그렇지. 오! 회전 좋았어. 지금 갑자기 좋았어.
오우, 씨.
원래 안 좋았거든요? 아까 전에? 다시.
아, 씨, 봐봐, 봐봐.
다시.
몸이
자,
야, 긴장했다, 긴장했다 이거.
몸, 몸이 너무 솔직해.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하나 써줘야 될 게, 저번 제 컨텐츠가 보, 안 보셨죠?
아이.
바쁘셔서. 저는 그래도 다 이렇게 나오기 전에
저는 다음부터 구독하고 보겠습니다.
중학.
감사합니다.
전 중학교 때 요거까지 와. 중학교 요거까지 했습니다.
아, 그거 말고 손목, 손가락, 손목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지금 이뱀이 공 던지는 게 던지다 손을 펴버렸어.
음.
입스 아세요? 공 못 던지는 병이 있어요. 그 입스 걸린 사람들이 손을 잘 펴요.
음.
그러니까 악송구가 나더라도 자꾸 손목을 쓰고 원바운드 꽂을지언정 지금은 요렇게 너클볼 던지듯 그 마카오님의 주무기 그거 던지듯 던져서 그냥 엉뚱한 날아가는 거예요. 못 던져도 되니까 손목을 자꾸 쓰는 버릇 하세요. 해보세요. 하나, 둘, 그렇지. 아까 여기 손 여기 맞았다고 계속 비웃는 거야. 이제 소심해지는 거야.
아.
네, 자, 더, 받으세요. 입스라는 병이 자신감에서부터 와요. 자신감 떨어지면은 공을 못 던져요. 그렇지. 자, 그러면 자, 일단 몸은 안 벌어져. 그럼 여기서 이제 손목을 쓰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손목을 처음에 이렇게 꺾어놔 볼게요. 네, 꺾어놓고서 이렇게 글러브 넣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에요. 빠박 두 번을 쓰는 거야. 그렇지. 그거를 빨리 후려보세요. 그러니까 후린다 표현할게요. 그렇지. 해보세요. 엉뚱한 나 상관없어. 후려. 그렇지. 그렇게 손목 쓰는 거야. 일단은. 다시. 다시. 손목 꺾어놓고 오케이. 후려. 그렇지. 다시. 해봐. 후려. 그렇지. Good. 다시 한 번 더. 지금 손목 써지는 느낌이 나세요?
네, 조금은.
조금 나요?
네.
그러면 공을 그 상태에서 세 손가락으로 잡아봐. 네, 그리고 던져보세요. 자, 그리고 이 모션 한번 해볼게요.
빠박 하지 말고.
가면서. 네, 그리고 한번 던져보세요. 오케이?
그, 그냥
네, 오케이. 던져! 손목 쓰는 느낌 나세요?
조금 안 난 것 같아요.
다시. 날 때까지 합니다, 저는.
헐. 아,
후려!
어, 났어요.
그렇지. 났어요?
조금.
거짓말인 것 같은데? 다시.
그런가? 난, 난 것 같은데. 어, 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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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요.
그렇지. 그런 느낌인데 썼는데 손에서 공이 어떻게 됐어요? 빠졌어.
아, 네.
그죠? 포크볼 아세요?
네.
네, 포크볼을 그냥 뭐 우리 전문적으로 배우는 거 아니니까 공만 이렇게 튕겨볼게요. 튕긴 상태 세게 던지지 말고 제가 한번 던져볼게요. 자, 나한테만 줄 수 있게 던져보세요. 오케이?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천천히 던져보세요. 이쪽으로. 던져. 봐봐, 이렇게 빠져버리잖아. 다시. 이게 손목을 못 쓰면 못 던져요. 다리 정면, 정면 하시고, 오케이?
세게 손목을 탁 치게 되는 거야.
던져. 그렇지. 이게 빠진 거, 지금도 빠진 거예요. 다시. 그렇지. 그 느낌대로 직구 던져보자. 지금 손목 서진 느낌 나세요?
네.
다시 직구 던져볼게요. 직구. 똑같이 그 느낌으로. 오케이? 그렇지. 하나만 더.
빡 던져 세게.
오케이, 괜찮아. 이게 낫다는 거예요, 차라리.
아,
엉뚱한 데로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제가 일단 뭐 캐치볼 간단하게 했어요. 여기 진짜 동네 야구 하시는 <laughs> 사회인야구 하시죠?
하죠, 그럼요. 예. 저희도 다 팀이 있습니다.
네, 같이, 같이 하세요.
아, 아니 저 그 회사 팀만.
아, 회사팀만.
아이, 회사에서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들이지 뭐.
아, 꼭 내보내주세요. 어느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어, 여러 가지 잘못된 것들이 사실 있었어요. 근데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공을 정확히 던지자예요. 근데 사실 정확히 공 던지는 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하체가 죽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벌어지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벌어지는 거는 아까 저기 이뱀님께서는 제가 이제 아이의 몸을 정면으로 보고 캐치볼 하면서 어깨가 오히려 다치는 반대 훈련을 해서 조금 벌어지는 거를 잡았다고 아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고, 그리고 톰톰님은 뭐 일단 공 회전이에요. 공 회전과 처음에는 팔 회전, 팔 회전이 벌어진 것과 들어오는 거의 비교는 뭐 이제 무거운 걸로 하시든 구분 동작으로 해서 만들 수 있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공의 회전은 지금 저, 저희 카메라에 잡히진 않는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 내가 강한 공, 정확한 공을 던지려면 정확한 스로잉과 정확한 공의 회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는 뭐 여러 가지를 하지는 못했어요. 시간도 저희가 또 짧게 하다 보니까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뭐 유튜브로 계속 돌려보실 건가요? 제 거?
네, 어, 그럼요, 그럼요.
일단은 돌려보시면서 진짜 본인이 안 됐던 것들은 자꾸 복습해서 연습을 하시면서 나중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모셔오시면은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바뀐 거를 한번 바, 바뀌어야 되는데 물어보시고 빨리 하고 타격으로 넘어가죠.
타격. 네, 예, 예, 네.
짧게 하시겠어요?